카메라 보고 여기 보고. 어, 마음대로 해. 어, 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해봐.
네.
만세도 하고. 응, 그래 그렇게 해. 손도 이렇게 하고 힘들어.
V 해봐, V.
브이도 하고.
원래 V부터 시작하는 거야. <laughs> V 해.
어,
V, V 하자.
여기 보고.
이렇게 이렇게 하는
너 여기 봐야 돼. 어, 여기 봐야 돼. 카메라 찍잖아.
V 하자.
어,
<laughs> 왜 이렇게?
어, 딱 보고 이렇게.
<laughs>
이렇게 해봐.
어, 손가락 두 개.
모두 여기 잡아볼까, 이렇게? 음, 좋아요. 쫙 펼쳐서 보여줘. 잘 보이게. 스마일. 동그라미 잘 보이게. 그렇지. 여기 보고 손 이렇게 펼쳐볼까?
이렇게 해봐. 이렇게 둘, 둘 다 해봐.
자신 있게 해.
어.
쫙 해, 쫙.
짝 이렇게 해봐.
쫙.
둘 다. 두 개 다 해봐. 하나만 할 거야?
자, 여기 보고.
우리가 있어서 더 못하는 것 같아.
여기 보세요.